조기 대선 이제 사십여일 정도 남았습니다. 사십이 일 남았나요? 어, 이 조기 대선을 사십여일 정도 앞두고 대형 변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대법원이 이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이재명 전 대표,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위반 사건 심리에 본격적으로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조금 전에 나온 속보를 보면은 이 공직선거법 사건에 대해서 전원합의체 속행 기일도 정해졌습니다. 지금 자막 나가고 있죠. 언제냐? 바로 내일입니다. 이십사 일 속행하겠다. 굉장히 빠르게 속도를 내겠다라는 대법원의 어떤 의지가 보여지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자, 이 부분 저희가 잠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얘기해 볼 텐데, 어제 대장동 재판에 출석했던 이재명 대표의 모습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거법 사건 상고심 재판부 배당됐는데 어떻게 진행될 거라 보시나요? 경선중 재판 출석 관련 의견서 내실 건가요? 어제 정진상 전
선고 시점 그리고 선고의 어떤 결과 내용에 따라서는 정말 이번 조기 대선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십사 일 내일 바로 심리 착수한다고 조금 전 속보가 전해질 정도로 빠르게 진행을 하려고 대법원은 마음을 먹었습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상고심 이례적인 속도전이다. 어, 이십일 일 그제 이재명 어, 후보 측에서 답변서를 제출했죠. 상고 이유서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대법원이 소부에 배당했다가 한 시간 만에, 한 시간 만에 전원 합의체로 회부했고, 그리고 바로 회의에 들어갔다라는 것까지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자, 내일 오후, 내일 이제 어, 첫 심리하겠다. 일사천리로 진행하겠다라는 의지를 지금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대법원의 모습이고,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사건이 국민적 관심도가 높은 주요 사건이고 또 사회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소부에서 처리할 것이 아니라 전원 합의체로 가는 게 맞다라는 게 대법원 판단이고 조희대 대법원장의 그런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송영 변호사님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 사건이 대법원 전원합의체 회부가 되기만 한 것이 아니고 회부에서 지금 빠르게 심리기를 계속 가져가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지금 내일 한다는 것은 이틀 만에 심리기를 속행해서 대법관들이 모여서 논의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한 차례 했고, 그죠?
그리고 그렇죠. 이틀 만에 다시 논의를 한다는 거고.
어.
그리고 대법원 전원합의체 사건은 요즘은 대법원 홈페이지에요. 언제 또 하는지가 이게 나옵니다.
어허.
어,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신속하게 지금 대법관들이 계속 논의를 해나가는지를 국민들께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대법관들은 이 육삼삼 원칙을 정말 법대로 정확하게 적용하겠다. 그러니까 삼월 이십육일에 이심에서 판결이 나왔으니까 대법원은 공직선거법 이백칠십 조에 따라서 유월 이십육일까지 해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대선이 유월 삼일이에요.
오히려 그 전까지 빨리 해서 우리 국민들께 알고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신속하게 심리를 진행할 때는 대법원의 자원이 최우선적으로 이 사건에 투입될 걸로 예상하는 것이 합리적이에요.
네.
그렇다면은 어, 어제 이제 사건이 전원합의체에 갔으니까 대법관들이 전심전력을 투입한다면은 저는 한 삼 주 정도 안에도 판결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까.
삼 주, 한 달도 안 걸린다.
그렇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사건만 집중해서 최우선적으로 한다면.
어.
그리고 아무리 길게 잡아도 한 달 안에는 판결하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 국민들께서 이번 대선 사전투표를 하기 전에는 이재명 대표의 사건이 파기환송되는가 아니면 무죄로 확정되는가를 알고 투표장에 들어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에 대형 변수가 발생했다고 설명하신 부분이 크게 틀리지 않아 보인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어제 오후에 이미 한 차례 심리가 있었고, 그리고 내일 바로 또 심리를 한다. 하루 쉬고 바로 심리한다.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것이다. 그래서 송영훈 변호사님은 삼 주, 한 달도 채 안 걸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원합의체 회부되면서 지금 과연 이 대법원의 구성도 관심이 쏠리는데, 자, 에이알 화면 보겠습니다. 조선일보 선고 시점 그리고 내용에 따라서 대선 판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지적을 했죠. 자, 일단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고 시점은 지금 전망하기에 따라서는 한 달 안쪽, 송영훈 변호사는 삼 주 뭐 이렇게 예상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 유월 삼일 대선 이전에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대법관의 구성들을 보면 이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저희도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법원 어, 모두 열네 명인데 지금 노태악 선관위원장 겸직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회피 신청했습니다. 본인이. 그리고 천대엽 법원행정처장 제외하고 조희대 대법원장을 포함해서 지금 열두 명 중에 중도 보수로 평가받는 대법원, 대법관이 열 명, 그리고 진보 성향이라고 평가받는 대법관이 두 명입니다. 우리가 헌법재판소 얘기할 때 중도 보수, 뭐 진보, 뭐 이런 평가들을 하면서 몇 대 몇 뭐 이런 예상들을 좀 해보지 않았습니까? 물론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는 좀 경우가 다르긴 합니다만 적어도 중도 보수 열 명, 진보 이 이런 숫자가 영향을 좀 줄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음, 사실 열두 명의 재판관들, 대법관들 중에서 두 사람을 제외하면은 모두 다 윤석열 정권과 그다음에 이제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 체제에서 어, 임명을 한 사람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민주당 측에서 좀 편향성 논란을 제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례적이란 이야기를 쏟아내고 있는 것이고요.
음.
근데 저는, 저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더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가 마련됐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네.
사실 지금 이렇게 삼 년 가까이 선거법이 결과나지 않았다라는 것 자체가 오히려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오늘 맞습니다.
음, 일 심이 너무 길었다는 평가였어요.
주진우 법사위원장이 지적을 했던 것처럼 지난 대선 선거법 위반 사례 중에 유일하게 결론이 나지 않은 것이 바로 이 이재명 후보의 이 허위사실 공표죄에 대한 선거법 이 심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이렇게 좀 신속하게 심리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이고요.
네.
무엇보다도 이 대법원장인 조희대 대법원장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비상계엄 직후에도 바로 대법관 회의를 열고 사법부가 균형을 잡아야 한다라는 의지를 천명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신속한 재판 진행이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했던 것이 바로 조희대 대법원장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들에게 정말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라고 하는 저런 우리 사법 질서에 대한 그런 수호 의지를 강력하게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지금 반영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정치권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대법원 선고가 과연 조기 대선인 유월 삼일 이전에 나느냐 아니면 이후에 나느냐. 이후에 나도 사실 골치 아픈 건 마찬가지죠. 헌법 팔십사 조 요 논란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어, 조희대 대법원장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지는데도 법원이 이를 지키지 못하여 국민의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재판 지연의 원인은 어느 한 곳에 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사법부에 대한 신뢰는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소송 당사자를 배려하며 신속하고 공정하게 절차를 진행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 대법원이 얼마나 신속하게 재판을 진행할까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육삼삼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전 국민이 다 알 겁니다. 육삼삼 원칙 지켜라. 조희대 대법원장이 어, 임기 시작하면서부터 강조한 겁니다. 빠르게 해라. 재판 지연시키지 말아라. 어, 근데 이제 일 심 선고까지 너무 오래 걸렸고 삼월 이십육일에 이 심 선고 있었고 유월 삼일에 이제 조기 대선이 있는데 어, 육삼삼 원칙으로 치면은 유월 이십육일에 이제 최종심 법정 선고 기한이긴 합니다만 송영훈 변호사 좀 빠르게 할 수 있다. 삼 주 걸릴 수 있다. 그럼 오월 중순이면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고, 그리고 많은 법조계에서도 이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간명하기 때문에 대선 전에 선고가 가능하다라는 전망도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주 의원께서는 어떻게 좀 보십니까?
어, 지난번 이천이십 년도에 이재명 그 선거법 재판도 사실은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도 한 달 안에 한 달 만에 결론을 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 뭐야 검사 사칭, 친형 강제 입원 문제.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준한다면 사실은 뭐 결과적으로 사전투표가 오월 이십구일인가요? 어, 그 이전에만 결정해 놔도 투표하러 가는 분들이 그 사실을 알고 간다든지, 어, 그 최종적으로 어, 어떤 경우에는 어, 결과가 차라리 뒤늦게 나거나 혹은 빨리 나면 사실은 민주당이 만에 하나라도 후보를 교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오월 한 이십오일 정도 나면 결과적으로 민주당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할 수 있는 부분도, 예, 그런 가능성도 아직까지는 변수 중에 하나가 될 것이고, 또 그 중에 하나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방금 앵커도 말한 것처럼 헌법 팔십사 조 문제겠죠.
음. 네. 음. 후보 없이 대선 치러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음. 네.
실제적으로 어, 유월 뭐 초순에 대통령이 당선되고 이재명 대표가 당선되고 난 다음에 어, 그 이전에 있었던 그 재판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물론 지난번에 어, 홍준표 후보가 대선 시절에 그 문제를 한번 성완종 사건 때문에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는 어, 재판을 받는다가 다수였지만 최근에 들어서 이재명 대표는 어, 재판을 안 받는 게 다수다 이렇게 논쟁을 하고 있어서 갑론을박하고 있죠.
네. 어.
이 문제도 정확하게 짚어주는 것이 오히려 대선 전에 짚어주는 것이 저는 마땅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